처음에 있었던 그 고귀하고도 높았던 왕자의 지위에서 살인자이자 동시에 도망자로서의 음. 입지를 완전히 바꾸게 되는 거죠.
음. 살인죄를 짓고 자의반, 타의반으로 도망자가 된 모세. 그 이후에 그의 삶에 또 어떤 선택이 있었을까요? 성극을 통해서 확인하신 후에 이호선 박사님의 강의 함께 하시겠습니다.
여호수아야, 저 아래를 보거라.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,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들에게 주리라 하신 바로 그 땅입니다.
예, 보입니다요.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우리의 땅이 보입니다.
이제 마지막으로 네게 안수할 일만 남았구나.
예?
어, 왜 그리 놀라는 게냐? 내가 저 땅에 들어가는 걸 여호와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걸 너도 알지 않느냐?
선생님.
<laughs> 울지 말거라. 여호와께서 일하심은 한치의 오차도 없으셨다. 아, 내가 젊었을 때였지. 그때는 애굽의 왕자로서 조금 더 부족함이 없었지. <laughs> 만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너 거기서 나오너라 하고 명하셨으면은 내가 예 하고 순종을 했을까? <laughs> 결코 그런 일이 없었을 게야. <laughs> 그분은 그런 나를 잘 알고 계셨어. <laughs>
이를 어쩌지? 이를 어떻게? 내가 사람 죽였어. 그것도 애굽 병사를. 누가 봤으면 어쩌지? 빨리 모래 속에 시신을 숨겨야겠어. 아,
분명히 분명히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었어. 근데, 근데 다음 날이었어. 아, 히브리 사람들끼리 큰 싸움이 났길래 내 쫓아가서 그 싸움을 말렸지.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뭐라는 줄 알아? 여보시오! 당신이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고 하십니까? 아, 아, 난 두려웠네.
이를 어쩌지? 이를 어째? 내가 애굽 병사를 죽인 걸 모두들 알고 있잖아.
이제 내가 히브리 사람이라는 게 들통나게 될 거야.
아니나 다를까 바로 왕이 잔뜩 화가 나서 나를 찾았어. 모세를 잡아와라! 내 모세 이놈을 당장 죽여버리고 말 것이다!
왕이 날 찾고 있어. 이 성에 있다간 난 죽고 말게 될 거야. 그래, 도망가야겠어. 바로가 찾지 못하게 어디든 숨어야 해. 아, 근데 어디로 가지? 어디로 간단 말인가? 여호와여, 여호와여.
난 그렇게 애굽을 떠나게 되었다네. 아마 그때 그런 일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도 없을 게야. 아, 미디안 땅에 이르게 되었지. 그때 난 왕자로서가 아니라 도망자로 양떼를 지키면서 살았네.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. 양떼를 이끌고 호렙산에 이르렀을 때 아주 신기한 일을 보게 됐지.
아, 저게 뭐지? 어, 떨기나무가 불에 탔는데도 타서 없어지질 않잖아. 이야, 가까이 가서 봐야겠는데?
내가 그 떨기나무 곁으로 가까이 가려고 하는데 여호와께서 나를 부르셨어. 모세야, 모세야, 가까이 오지 마라. 네가 선 땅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.
여호와 하나님! 아,
겁에 잔뜩 질려있는 내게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셨어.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이 내게 들리는도다. 내가 너를 보내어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낼 것이니라.
아, 여호와여, 제가 누구에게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야 합니까? 아, 전 말이 느리고 혀가 둔한 자이옵니다.
<laughs> 나는 결코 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여호와께서는 내 지팡이를 던져서 뱀이 되게 하셨고 내 손에 문둥병이 걸려서 희게 하셨고 또 낫게도 하셨어. <laughs> 양을 몰던 이 지팽이를 능력의 지팽이로 바꾸어 주셨다네. 하, 그렇게 그렇게 난 여호와의 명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었다네.
저희도 다 알고 있습니다. 그 기적 같은 일을 저희가 어찌 모르겠습니까? 애굽으로 보내셔서 바로와 그 신하 앞에서 여호와의 권능과 이적을 행하셨고 우리 민족을 모두 이끌고 이 광야의 험난한 여정을 마치셨습니다. 게다가 여호와를 직접 대면하신 선생님이야말로 선지자 중에 선지자이십니다.
여호수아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할지어다. 여호수아야, 두려움에서 애굽을 떠난 것이 나의 시작이었으나 이제 끝은 여호와께서 맹세하신 기업을 내 눈으로 보면서 두려움이 아닌 감사의 마음으로 이제 그분 곁으로 가게 되었구나. 하, 시작이 있으면은 끝도 있는 법. 여호와께서 나를 부르시는구나. 나와 함께 하셨던 여호와께서 언제나 네 곁에 항상 계시느니라.